안녕하세요. 사상구장애인복지관 유튜브 채널입니다. 네, 오늘도 이제 김점순 할머니, 우리 영상 제작팀의 최고령 할머니시거든요. 저번에 한번 영상 한번 나가신 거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오늘 이제 두 번째인데, 우리 할머니께서 너무너무 영상 찍는 걸 좋아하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시리즈로 계속 이제 나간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오늘 이제 두 번째 촬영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할머니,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할머니, 저번에 여기 올라오시다가 그 휠체어 뭐 삐끄다 해가지고 뭐 허리 약간, 네, 어때, 몸 괜찮으세요?
예. 넘어져가지고. 허리가 지금 되게 아파가지고 한 3일 동안 여기도 못 나오고 집에서 내도 누워있고 막 파스를 등에다 다 붙이고 이랬는데 아니 병원에 가면 입원해라 해서 입원해놓은 걸 귀찮아서 내가 11번 수술했기 때문에 뇌수술까지 11번 수술했기 때문에 막 병원에 가기가 싫어.
아유, 그 병원에 가시거나 또 침도 좀 맞고 그래 하시지. 네, 네. 아니, 그 입원 안 한다고 그 외래 치료만 하겠다 하면 그렇게 해주는데.
그래가지고
그 이제 견딜만 해요. 괜찮아요.
너무 아파도 병원에도 가기도 귀찮고 막
아, 오늘 촬영 끝나고 나면 한번 가보세요. 우리,
내일 병원에 가기.
아니, 박쌤이 도와줘가지고, 우리 박쌤하고 같이 가더라고. 자, 오늘 우리 할머니 재밌는 이야기 또 해주시기로 했잖아.
예, 예.
할머니 오늘 어떤 이야기 해주실 건데?
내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남편 죽고 나서 혼자 내도록 살다가 그래 이제 커피숍을 하면서 광복동에서 중앙동, 남포동, 광복동 한 40년을 했는데 광복동에서 마지막으로 할 때
네. 네. 어디서 하셨는데요? 아, 광복동에서 아이고야, 40년씩이나 하셨다. 커피숍을 하셨다. 돈 많이 버셨겠는데? 네.
돈 많이 불어가지고 한 달에 한 400, 500 불어가지고 불쌍한 사람들 이렇게 살다 보니까 불쌍한 사람들도 많더라고.
네. 네. 그러면은, 예. 이게 커피숍 하시면서 뭐 영상 오래 못 찍으니까 딱 재밌는 이야기 한 가지씩 하십시다.
예, 예, 예.
뭐 오늘 무슨 이야기 해주실 건데?
내가 두 번째 만난 영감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남편분. 네. 네.
일본서 살다가 나온 사람인데,
아, 일본 사람. 일본 사람. 네, 네.
나온 사람인데, 한국말을 제대로 못하니까는, 나도 또 일본말을 제대로 못하니까는, 한국말 배우는 학원을 내가 데려다 줬어.
네. 네, 네. 네. 아, 학원 다니라고? 네.
학원을 다니고 나서 우리 가게 나오시는데, 나를 참 좋아했던 모양이라.
네.
나는 그거 모르고,
네, 네, 할머니, 그래갖고, 그럼 이 지금 우리 일본인 남편분, 이 이름, 일본인 남편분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기억나세요?
백학수.
아, 근데 일본 이름은?
백학수. 일본 이름은 학구상.
아, 학구상, 우리 학구상 영감님이 뭐 한국어 그래 열심히 해갖고, 뭐 한국에서 그러면은 사셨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 뭐 하셨는데 뭐 특별히 뭐 하신 거 있으세요?
예. 그 영감?
네.
영감은 뭐 학원 차리고,
아, 아이고, 한국. 아, 쎄 자기도 좀 잘해야 차릴 수 있는데.
서예 학원. 아, 잘해.
아, 그렇습니까?
예, 붓글씨도 잘 쓰고. 저 청와대 가면 대통령 있는 데 가면 다 자기 글이래 써놓은 게.
아, 그래요? 어, 아, 서예를 잘하시구나.
서예를 글을 잘 쓰대.
음.
글씨에 내가 반했다.
<laughs>
<laughs> 서예 글씨를 잘해서 내가
네, 네, 네. 서예를 하고 나시고, 이제 할머니는 커피숍 하시고, 그렇게 하고 지내셨는데. 지금 돌아가셨다면서, 할아버지가.
같이 살다가 돌아가셨지.
아, 먼저 돌아가시고.
살다가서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있다가 병원에서 돌아가셨.
아, 이번에 있다가 돌아가시고. 그럼 영감님께서 뭐, 할머니 한복 입는 걸 그래 좋아하셨다면서. 이쁘다고.
한복. 그래 이제 양장을 하면 양장점에 가서 양장도 맞춰주고 한복을 해라 하면서 한복, 어디서 그렇게 잘해주대.
네, 네. 아, 한복.
내가 그래 깜짝 놀랐다.
아, 근데 저기, 뭐야.
<laughs>
한복을 입고 이렇게, 그 주방도, 그 커피숍에서 계속 한복 입고 있으시면 불편하진 않으세요?
아니, 불편하지 않아요.
어,
에프론 딱 입고 한복 위에다 에프론 딱 입고 그냥 커피만 물 끓이면 커피만 끓이거든.
아,
보통에다 커피나 끓이면 제자리로 내려오는데 그건 이제 그거는 이제 커피는 내가 내들 끓여가지고 담아놓는다 이거.
음, 네네.
담아놓으면 이제 손님 많이 들어와 커피를 많이 파니까 하루에 200개 정도 파니까는.
음. 그 한복, 우리 할머니 한복 입은 모습 하도 예뻐가지고, 이제 그래서 별명이 오뚜기 마마상?
한복, 한복. 오뚜기 마마상이라고 일본 사람들이 영감 아는 후배들이 많이 나오거든.
오뚜기 마마상이라고 이렇게. 네. 아, 일본에서?
나오면 후배들이 참 많대. 나오면 이제 우리 집에 데리고 오는 거라.
음,
우리 집에서 호텔에 와서 저게 뭐 호텔 커피숍 안 가고 우리 집 커피숍 먹으러 오는 거라.
아,
근데 그럴 때 일본 사람들이 참 그 예의가 바르더만. 10분, 15분 동안 있다가 커피를 마시고 난 다음에 15분 동안 있으면 또 차를 또 시키는 거야.
아,
도마도 주스, 도마도 주스. 그리고 또 15분 동안 있으면 또 딴 차를 시키고. 하여튼 차를 얼마나 많이 시키는지 그 사람들한테서 한 돈 10만 원 나오는 기라.
아, 아, 괜찮았겠네.
그게 매상이 막 많이 오르대. 그게 막 애들도 좋아하고 종업원들도 좋아하고. 종업원들이 15명인데 주방에 다 3명. 그리고 아가씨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할머니, 우리 저 카메라 이제 계속 돌릴 수가 없어.
아가씨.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계속 또 하니까요. 계속 하니까 오늘은 요 이야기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맞아요.
할머니 끝내고 또 다음에 또 모셔가지고 또 이야기 할게요.
네. 맞아요. 예. 도라지, 국산 도라지 위스키를 파는데 안주를 내가 계란에다가 좋은 야채를 이렇게 섞어서 넣어가지고 붙여가지고 안주를 내주거든. 그럼 맛있다고 막 난리라 막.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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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서울식으로 내가 반찬을 해가지고 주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끝내자.
우리 할머니하고 얘기하면 참 재밌거든요. 근데 일단 우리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제 나가는 화면만 보시겠지만 우리는 같이 이제 활동을 하고 하니까 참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계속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